존 티터 미스터리. 이천 년 한 온라인 포럼에 기묘한 주장이 나타났습니다. 자신이 이천삼십육 년에서 왔다는 한 남자의 이야기였죠. 그의 이름은 존 티터. 그는 스스로를 시간 여행자라고 칭했습니다. 그는 미래에 대한 상세한 글을 남겼습니다. 미국 내전, 핵전쟁, 그리고 기술의 변화까지. 그의 임무는 천구백칠십오 년산 아이비엠 오천백 컴퓨터를 가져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미래의 시스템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서였죠. 놀랍게도 그 컴퓨터는 실제로 존재했고 그의 설명은 기술적으로도 일치했습니다. 그는 질문에 침착하게 답했습니다. 때로는 냉정하게, 때로는 섬뜩할 정도로 정확하게. 이천사 년 이후 올림픽은 없을 것이라 했고 정치 혼란과 세계 불안정을 예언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예언 중 많은 것들은 현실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일 년 존 티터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마지막 인사조차 남기지 않고. 단순한 장난이었을까요? 천재적인 작가? 아니면 진짜 시간여행자였을까요? 아직도 아무도 그의 정체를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그의 글은 지금도 인터넷에 남아 있습니다. 저장되고 분석되고 있죠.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헛된 희망을 믿지 마라. 믿든 말든 존 티터는 신화가 되었습니다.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서 온 디지털 유령. 그리고 지금도 우리는 생각합니다. 혹시 그는 진실을 말한 걸까?